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요 아이들 제가 주말에 농장 촬영 갔다가 또 한 박스 데리고 온 요 아이들 언박싱 하는 시간이에요. 요 아이들 엄청 많죠. 요 아이들은 전부 다 스피드 다육에서 왔고요. 요 스피드 다육에서 제가 구매해 온 아이도 있고요. 사장님이 선물해 주신 아이도 있고 많아요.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볼게요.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는 <laughs> 이 아이는 블루 라이트예요. 요 블루 라이트는 이렇게 되어 있죠. 이 아이는 스피드 다육 사장님이 물건을 하라 농가에 갔는데 요거를 수출하려고 전부 다 이렇게 뽑아 놨었는데 사장님이 이 아이를 보는 순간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다는, 수출하려고 준비해 놓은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온 거고요. 이 아이는 블루 라이트인데 이렇게 꿀벅지를 했고요. 수출하려고 이렇게 다 뽑아놔서 지금 뿌리는 요 상태인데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아이 분갈이해주면 금세 자리를 잡을 것 같고요. 이 아이 입장이 너무너무 멋있지 않나요? 뽀얀 백분에 형광 핑크로 해서 라인이 물이 들었어요. 형광 핑크로 라인이 들었고요. 저는 제가 고르니까 이렇게 쌍두로 데리고 왔습니다. 쌍두는 몇 개 없었고요. 거의 외목대인데 이 아이 이렇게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어요. 제 손가락이랑 비교가 되나요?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는 이 아이 블루 라이트. 오늘 제가 스피드 다육에서 여러 아이들을 손잡고 왔는데 오늘 아이들은 거의 다 제가 없는 아이들 위주로 해서 손을 잡고 왔습니다. <laughs> 예쁜 아이들 너무너무 많아요. 요 블루 라이트는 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너무너무 색감이 화려해 갖고 뽀얀 백분 요 블루 라이트 데리고 왔고요. 다음에 무엇을 먼저 보여드릴까요? 요 아이 쪼꼬미 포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쪼꼬미 포트. 요 아이는 구슬어끼예요. 구슬어끼인데 요 구슬어끼는 지금 쪼꼬미 비닐포트에 들어있어서 한 포트에 2,000원인데 제가 요 아이 합식을 해주려고 <laughs> 쪼꼬미 5개나 데리고 왔습니다. 요 구슬어끼가 저는 요 아이를 아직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어요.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가에 보세요. 살짝 핑크 살구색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2,000원이었고요. 요 아이 분갈이 합식을 해주면 너무 어여쁠 것 같아서 데리고 온 구슬어끼 요 아이 5개. 어디다 놓지? 여기다 놓을까? <laughs> 조금이니까 앞에다 놔야겠다. 앞에다. 이렇게 해서 요 아이 5개 데리고 왔고요. 다음에 요 아이 버클리 금입니다. 요 버클리 금은 제가 촬영을 몇 번 가긴 했었는데 요 아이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요 아이는 아직 선뜻 데려오지 않았었는데 오늘 봤는데 가격도 착하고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데리고 온 요 버클리 금 이 아이는 보이나요? 핑크 빛감. 지금 햇볕이 쨍해갖고 색감이 제대로 발산이 안 되는데 이 아이가 보면 핑크 빛감이 너무너무 예뻐요. 이 아이. 그래서 데리고 온 이 아이 버클리금 7.5cm 포트에 있고요. 외두로 되어 있어요. 이 아이가 두수가 막 늘어나면 가격도 막 늘어나잖아요. 외두니까 <laughs> 가격이 착하니까 하고 데려온 이 아이는 버클리금 5,000원인 거고요. 그리고 빨간 포트 이 아이는 벨루스입니다. 이 벨루스는 꽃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네요, 사장님이. 그래서 저도 꽃 보는 거 좋아하니까, 다육이 꽃 보는 거 좋아하니까 제가 데리고 왔고요. 이 아이는 지금 10cm 풀분이에요. 그러니까 빨간 포트가 보통 9cm인데 얘는 조금 포트가 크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자구도 막 뽀글뽀글 내고 있어요. 막 자구가 막 분질을 하고 있는 요 벨루스 꽃이 피면 진짜 예쁘다고 하는 거고요. 꽃몽오리는 두 개밖에 없네요. 요 아이 나중에 꽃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3,000원이었어요. 그리고 꽃 피는 다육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꽃 피는 다육이 룬데리. <laughs> 요 룬데리 꽃 피면 진짜 예쁘잖아요. 요 룬데리는 정말 꽃 피면 1, 2 순위에 하는 그런 알가예요. 요 룬데리, 제가 룬데리 철화가 하나 있긴 있는데 요 룬데리는 이렇게 밥 풍성한 요 아이 10,000원이에요. 요 룬데리는 요 계절에 가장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모든 다육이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나오는 계절이 가장 예쁜 때 출하가 돼요. 요 꽃이 피니까, 꽃 피는 요 계절에 가장 예쁘니까 요 아이가 나오는 거예요. 지금 제가 골라오는 기준은 꽃대가 가장 많은 아이를 골라왔습니다. 수형을 보고 데려왔어야 되는데 바보 아닌가요? 꽃은 또 피니까 수형 예쁜 아이를 골라왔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꽃대 많은 아이로 이렇게 해서 데려온 요 아이는 룬데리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엘 히어로입니다. 엘 히어로 색감 보세요. 제가 본 엘 히어로는 연두색이었었거든요. 근데 요 아이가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잎장 싹 오므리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죠. 이 아이 지금 8cm 풀분에 있고요. 가격은 7,000원이에요. 잎장이 동글동글해서 예쁘고 이렇게 싹 오므리고 있어도 예쁘잖아요. 요 엘히어는 잎장을 싹 피고 있으면 완전히 장미꽃, 커다란 장미꽃 한 송이처럼 너무 예쁘니까 요 아이가 어떻게 자라는지 아니까 요 아이는 여름에 잠을 잡니다. 벌써 잎장 오므리고 있어요. 가을 겨울에는 잎장을 싹 피고 있다가 지금 날이 이렇게 따뜻해지면 잎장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고 있거든요. 한여름에는 반그른에서 키워주면 좋아요. 엘히어로 요 아이 7,000원이었고요. 너무너무 예쁘죠? 그리고 요 아이 블랙 타이거입니다. <laughs> 요 까망이가 있었어요. 저 블랙 타이거가 없습니다. 그래서 데리고 온 블랙 타이거, 외도 쌍도 몇 개 없었는데 저는 제가 고를 수 있는 특권이 있으니까 제가 쌍두로 골라왔습니다. 너무너무 예쁜 까망이 블랙 타이거도 하나 데리고 왔고요. 그리고 <gasps> 헉, 세상에 요 아이 완전 대박이에요. 요 아이. 짜잔. 요 아이는 발레리나예요. 이름도 너무 예쁘죠. 발레리나로 이름도 너무 예쁜데 밥도 풍성한 거고요. 요 아이가 에오니움 속 아이인가 봐요. 끈적끈적해요. 꼭 유적곡 소인직은 그런 아이가처럼 입장이 좀 끈적끈적하고 동형인 것 같거든요. 이 아이 이름 너무 <laughs> 예쁘잖아요. 언뜻 봤을 땐 꼭 유적곡의 커다란 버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고요. 이 아이 살짝 롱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. 가격도 3,000원이었어요. 일단은 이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<laughs> 수영도 예쁘고 이름도 예쁘고 가격도 착하고 해서 품어온 빨간 포트 발레리나 3,000원이었어요. 그리고 또 무엇을 보여드릴까요? 요 아이는 아쿠아리스입니다. 요 프릴 다육이가 너무 예쁘잖아요. 요 아쿠아리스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. 요 아쿠아리스 이름도 처음 들었어요. 제가 농장 촬영을 그렇게 많이 다녔어도 요런 프릴 다육이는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요 아쿠아리스라는 다육이는 처음 봤고, 요 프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요 프릴이 완전 형광 핑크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아쿠아리스는 한 개에 6,000원이었고요. 지금 <laughs> 완전 하엽을 보니까 하엽 떼고 싶어 갖고 언박싱 하면서 막 하엽을 떼고 있네요. 하엽을 떼서 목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목대가 이렇게 꿀벅지를 하고 있는 목대 보이죠? 요 아이 사랑스러운 프릴을 하고 있는 요 아이 아쿠아리스. 또 있습니다. 아이고, 얘는 좀 치우고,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올펫입니다. 올펫, 요 아이는 적신군생이에요. 적신군생. 요 올펫은 특이한 엽성을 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말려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또 뽀얀 백분을 하고 있어서 예쁘잖아요. 요 아이가 지금은 옥빛을 하고 있는데 얘가 물이 들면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데 진짜 예쁜 아가예요. 완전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면 굉장히 우아한 색감을 보여주거든요. 우아한 색감을 보여주고, 요 아이 보통 빨간 포트에 외두로 많이 나오는데 요 올펫 군생 보기가 힘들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제가 판매 영상 하면서 이렇게 올펫 군생은 처음 봤어요. 그래서 너무 예뻐갖고 요 아이는 꼭 사가야 해 하고 데려온 요 올펫 10,000원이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
와, 저 요 아이 분갈이 할 생각에 신났어요. 얘 분갈이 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올팩, 군생. 그리고 요 아이 파스텔 철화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는 왜 파스텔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알 것 같지 않나요? 요 아이 완전히 파스텔 살구빛과 파스텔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고요. 요 안에는 생얼은 또 깨몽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뻐요. 요 아이가 지금 직경 8cm, 9cm 화분인데요. 이렇게 꽉 차고 예쁘고 또 가격도 착해요. 요 국민다육 철화들은 요 아이는 8,000원이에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요 아이도 빨리 분갈이 해주고 싶네요. 파스텔 철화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이 터치미예요. 터치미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언뜻 봤을 땐 꼭 레티지아를 닮았어요. 수형도 레티지아랑 많이 많이 비슷하고 하엽지는 스타일도 레티지아랑 많이 비슷해요. 요 아이 그리고 아마 빨갛게 물이 들 것 같고요. 일단 꽃도 레티지아랑 <laughs> 비슷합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터치미. 요 아이는 엽성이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. 엽성이 이렇게 뒤가 삼각형으로 해서 볼록하게 생겼고요. 너무너무 독특한 엽성을 하고 있고 요 아이도 아마 제가 볼 때는 레티지아처럼 빨갛게 물이 들 것 같고요. 목대도 짱짱하죠. 요 아이 터치미는 가격 16,000원이었고요. 요 아이도 제가 처음 봤어요. 처음 보는 신상이 많았어요. 아마 요 아이가 옛날부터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처음 보면 다 신상 같죠? 요 터치미 너무너무 예쁜 터치미 있고요. 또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짜잔, 수영금이에요. 수영금. 제가 수연 너무너무 예뻐하는 거 아시죠? 요 수영금, 요 아이가 몇 포트 없었어요. 딱 한 판밖에 없어서 요 아이는 더 살래야 얘가 품절이면 더 살 수도 없다고 했는데 요 수영금도 이제 국민금이죠. 수연이도 웬만하면 한 포트에 10,000원인데 요 금이 10,000원이에요. 가격 착한 국민금인 거고요. 요 아이는 지금 아직 물이 덜 들었지만 요 아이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쁘겠죠. 녹빛과 지금 노랑빛이 있는데 요 노랑빛이 핑크색으로 싹 물이 들어오면 정말 예쁜 거 아니까. 그리고 수연이, 제가 좋아하는 수연이니까 하고 데려온 요 수연금, 요 아이는 10,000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짜잔, 요 아이는 아이보리입니다. 요 아이보리는 가격이 있죠. 요 독특한 엽성, 지금은 연두연두하지만 요 아이가 놀놀해지다가 살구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요 아이 아이보리. 요 아이는 지금 7.5cm 포트에 있고요. 자구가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 조금 야가까지 5두로 되어 있어요. 요 그 아이보리는 조그만 거 한 개에 조그만 거 한두에 막 5,000원 이렇게 하고, 좀 커다란 외두 하나에 10,000원 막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두수가 한두 개 늘어나면 가격이 폭폭 늘어나는 요 아이보리, 요 아이 20,000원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아이보리 제가 하나 키우고 있는데 하나 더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보리 너무 예쁜, 요 아이는 제가 잘 키워, 특별 대접해서 잘 키워야 돼요. 아이보리는 다들 좀 까칠하다고 하는데 제가 키핑장에서 작년부터 키우고 있는데 전혀 까칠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짠! 얘는 호피 복랑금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요 호피 복랑금이 완전히 통통해서 무늬 너무 잘 들어갔죠? 솔직히 말하면 전 방울 복랑금보다 호피 복랑금을 좋아합니다. 방울 복랑금은 조금 까다롭잖아요. 근데 요 호피 복랑금이랑 원종 복랑금이 훨씬 무난해요. 그리고 지금 사이즈 대비 가격도 너무 좋아요. 작년만 해도 요 정도 사이즈면 몇만 원 훌쩍 했었는데 요 아이가 지금 18,000원입니다. 11cm 풀분에 있고요. 적심 자국 없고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무늬가 호피가 잘 들어가 있죠. 수박처럼 금 잘 들어가 있는 요 호피 복랑금 하나에 18,000원이었어요. 동글동글 너무너무 통통하고 귀엽죠? 예쁜 호피 복랑. 요 아이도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름이 오기 전에 빨리 해줄 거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화리노사입니다. 요 화리노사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요 아이 요즘 제가 두들레야도 보는 족족 하나씩 데려오고 있어요. 요 아이가 뽀얗게 화이트 그린이의 커다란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인 거고요. 요 아이도 분지 잘하고, 요 아이도 뽀얀 백분 있고 물이 들면 잎장끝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요 아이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았어요. 요 아이도 18,000원인데 예전에는 요 아이가 두수 하나에 몇만 원씩 하던 그런 아이인데 요즘 다량으로 농가에서 재배가 많이 되니까 요즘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요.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가 18,000원이면 예전 같으면 생각도 못하는 한두 가격도 안 되는 그런 아가예요. 요 아이 화리노사 있고요. 이제 <laughs> 한 개 남았습니다. 한 개. <laughs> 화면이 꽉 차네요. 화면이 꽉 차는 거고, 요 아이 짜잔! 요 아이는 여제금입니다. 요 여제금 복련으로 해서 금 너무 잘 들어가 있고요. 입술 라인 빨갛게 핑크색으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40,000원이에요. 요즘 금다육이가 작년에 선풍적인 인기가 있으면서 올해는 금이 좀 많이 착해지는 것 같은 느낌? 작년만 해도 금은 감히 손댈 수 없는 그런 아가였었는데 요즘 국민금 같은 거는 한 개 한 개씩 얘도 한번 키워볼까? 이런 생각이 살짝살짝 드는 거고요. 이 아이 복륜을 해서 금 너무 예쁘고요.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. 지금 이 아이가 지금 13cm 풀분인가요? 13cm 풀분에 이렇게 커다랗게 되어 있는 이 아이 여제금은 40,000원이었어요. 오, 너무 예쁘죠? 색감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제가 완전 대접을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줄 예정이랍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도 <laughs> 완전히 한 쟁반을 넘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 완전 빨리빨리 분갈이를 오늘 이제 언박싱 끝났으니까 분갈이를 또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들 분갈이 하는 영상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